방금도 잡은 거죠 제가.
아무리 잘해봤자 냄새 그를 이
상대 레이나 딸피요. 피니스 고각. 야, 상대 레이나 컷. 왜 씨발 여기 뭐 좆도 안 가네. <laughs> 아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각볼 안 되네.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 반갑습니다 형들. 아, 방송 되게 오랜만이다. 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나 부끄럽냐. 아니 근데 저 여러분들 심장 두근두근돼요 지금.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오늘 시점으로 이제 거의 매일 방송을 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제가 여태까지 방송을 안 하고 유튜브 영상만 올렸잖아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 유튜브 영상만 올려도
저 경쟁에서 냄새님 만난 적 있어요. 여.
아니, 안 물어봤고요. 감사합니다 천오원. 어쨌든 제가 방송을 왜 다시 시작을 하냐. 여태까지 방송할 수 있는 기회는 많았어. 뭐 아프리카티비에서 방송해도 되고, 하다못해 이제 뭐 유튜브에서도 방송해도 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하지 않는 거는 그냥 유튜브 조회수 수익만 해도 이제 한 달에 몇 천씩 기본으로 찍히니까 방송을 안 한 건데, 좀 이게 저를 좀 자극할 만한 일이 있었어요. 제 주변에 이제 성인 방송하는 친구가 이제 시청자가 열 명, 이십 명, 삼십 명밖에 안 되는 애예요. 여자인데. 근데 예쁘게 생겼어요. 근데 이 시청자 이십 명, 삼십 명밖에 안 되는데 한 달에 월천 이상이 순수익으로 벌어요. 이게 말이에요. 이게 진짜 인생이 억까야. 나는 이 유튜브 수익만으로 월천 버는데 걸린 시간이 거의 오 년 가까이 였다가 투자를 하고 그랬는데, 얘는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얼굴 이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방송으로 월천씩 보니까 배알이 너무 꼴리는 거예요. 그래서 돈 벌고 싶어서 킨 거냐고? 예, 앞으로 이제 방송을 열심히 하지 않을까. 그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방송에 있어가지고 좀 다른 수익 구조가 필요하지 않을까, 그런 마음에 이제 저도 이제 방송을 다시 시작하게 됐고요. 그리고 오늘 첫 방송이니까 첫 방송만에 정지당하면은 좀 그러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약한 맛으로 욕 좀 줄이면서 방송하려고요. 뭐 보고 싶어요?
옛날 학생 냄새 시절 때 트위치에서 방송할 때 느낌 볼 수 있나요?
아, 그 옛날에 오버워치 하던 냄새는 죽었어요. 근데 알아야 될 게 옛날 그 오버워치 방송하던 냄새하고 지금 발로란트의 냄새는 이 동일 인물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오버워치에서 냄새는 이제 교통사고로 좀 안타깝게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났는데 그 냄새는 없어요 여러분들. 근데 소신발언 해도 돼요? 아, 첫 방송부터 씨발 정지각이긴 한데 오버워치 유튜브판 있잖아요. 나 떠난 이후에 그냥 갱생 불가됐다 인정? 내가 유일하게 오버워치 했을 때 오버워치 유튜버분들 구독자들 싹 다 날아가거나 이제 내려가거나 이제 유지되거나 그건데, 나만 유일하게 오버워치로 구독자가 늘었잖아요. 그 말은 뭐냐, 내가 오버워치를 유일하게 밥 벌어먹여 살린 오버워치 대통령이었어요. 근데 내가 오버워치 왜 접은지 아세요? 나는 이 형평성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점을 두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다른 분들은 이제 오버워치 투 베타키 주고 오버워치랑 이제 컨택하고 개발진하고 연락하고 막 그러는 거 있는데 나만 그런 권한이 없는 거예요. 물론 대접받으려고 방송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차별대우하는 게 엿같아가지고 발로란트 넘어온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됐죠? 발로란트 오고 나서 더 잘 됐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발로란트 파트너 됐잖아요. 아, 근데 개 떨린다. 아, 나 발로란트 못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여러분들 못해도 이해 좀요. 첫 방송이니까 떨려요. 저 심장 두근두근대요.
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게 첫 방송이니까 에임에 있어가지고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왜 why? 여러분들 수원경인 가가지고 장기 자랑할 때 백 명 앞에서 노래 부를 때 평소 실력대로 노래 부를 수 있어요? 절대 못 부르잖아. 지금 제 기분이 그래요. 지금 유튜브에서 천 명, 치직에서 사백 명 보고 있는데 앞으로 시청자 더 쌓일 거 아니에요. 방송 키지 십 분밖에 안 됐으니까. 이게 떨려요 여러분들. 아 나이스 바이퍼. 야 나 어시 네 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! 와, 첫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게임 잘해버리기 인기 없기. 와, 냄새의 재능은 미쳤다. 발로란트 대통령이 될 남자, 그의 이름은 네무세무. 그냥 설박네.
성승급전 화이팅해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 맛에 방송하는 거구나. 그거 아세요? 저 지금 방송 킨지 십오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사만 원 벌었어요. 그럼 나 이제 한 시간에 십육만 원 버는 거임? 나 이제 월 천이 아니라 이제 월 이천 가능한 부분임?
시야를 훔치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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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트레이드 했어야지 바보야. 오케이. 아, 게임이 너무 쉬운데? 이게 여러분들 저는 순순히 사 킬 한 게 아니에요. 제가 지금 사 킬 삼 데스 오 어시스트잖아요. 근데 이 와중에 이 오 어시스트 우리 팀에서 굉장한 역할을 해주고 있다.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 팀들이 트레이드를 하고 킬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. 어, 얘 뭐야? 어, 나는 뭐야? 나 왜 이렇게 잘함? 아, 왜 만족스럽다. 아니, 제가 방송 키기 전에 심장이 겁나 두근두근 거렸다고 했잖아요. 내가 가장 간과한 게 이제 방송을 켜서 발로란트를 하는데 뒤지게 못해가지고, 와, 냄새. 얘 알고 보니까 영상에 그냥 발로란트 백 판 돌리면 그 중에 한두 판 나올까만 그 잘한 것만 올렸네. 막 욕먹을까봐 존나 두근두근 됐거든요. 그래도 방송에서 제가 잘한다는 거를 증명했네요. 아, 근데 치지직까지 따라오는 잼민이 팬들은 왜 이렇게 많냐? 아, 채팅 좀 씨발 알잘딱 해봐요, 님들아. 어.
냄새형 힘내. 방송 초반이라 잼민이들이 좀 많네.
너도 잼민이 아니야? 제가 유튜브 통계를 봤거든요? 유튜브 통계에 의하면은 백 명 중에 이제 육십 마리가 잼민이고 나머지 사십 명이 고등학생부터 성인이거든요? 그럼 너는 육십 퍼센트의 확률로 잼민이란 거네? 근데 이제 이게 또 사람은 육십 퍼센트의 확률과 사십 퍼센트의 확률 있으면 무조건 육십 퍼센트의 확률 선택하잖아요. 그럼 뭘까? 그리고 이제 또 이러면은 형, 제 나이가 몇 살인데 저는 잼민인가요? 아니면은 잼민이가 아닌가 이러거든요? 그런 말 하는 거 자체부터가 잼민이라는 거를 방증하는 거임. 인정?
내년에 성인입니다. 흐흐.
아, 말 걸지 마요! 너 때문에 죽었잖아요. 라고 하면 논란될 것 같으니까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겠다. 천원 감사합니다 형님. 내년에 성인 되면 저랑 술 한잔? 물론 네가 사고. 아니지 아니지. 술 지그시 다 처먹고 이제 계산할 때 이제 신발끈 풀리지도 않은데 신발끈 묶는 척 송강호급 연기 갈겨야겠다. 아 동생 잠깐만 계산하지 마, 기다려봐. 신발끈만 풀고 내가 계산할게. 에헤이 씨발 내가 낸다니까 왜 네가 내고 그러냐. 참고로 경험담 아니에요. 경험담이냐고 물어보면 밴할게요.
나이스. 그래도 에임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들 깔끔하죠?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옛날에 비하면 발로란트를 잘해줬다는 게 방증이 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냄새가 총 쏠 때 반년 전 냄새다. 그런 무지하게 앉아서 이지랄 했거든요? 근데 요즘엔 이제 에이디 무빙도 야무지게 치면서 탭댄스 치면서 에임 쏘잖아요. 야 씨발 시청자 나 숫자 봤는데 왜 이렇게 많이 보냐? 아니 유튜브에서 천육백 명 보고 치지직에서 오백구 명 보고 있었네? 야 오늘 시청자 삼천 명 찍는 거야? 아 니들 왜 이렇게 많이 봐요? 내일 학교 안 가요? 아 방학이야 잼미. 아 그렇네. 야 근데 학생한테 방학이 왜 있어야 되냐? 학생이면 그냥 이십사 시간 풀 공장 돌리듯 공부나 해야지. 아니 뭘 또 물음표야 님들. 어 잡았다. 그 와중에 한 명. 어? 나 또 잡았다. 뭐야 나 핵임? 아 뭐야 얘 여기 있어. 아 여러분들 공부하는 게 뭐가 힘들어요. 학생이 뭐가 힘들어. 아 근데 진짜 이런 말은 잘 안 하거든요. 나 때는 하루에 세 시간 자고 공부했어요. 법학과 들어가려고. 그러니까 저 때는 이제 법학과 들어가려고 하루에 세 시간 자면서 공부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스물일곱 살이잖아요. 저처럼 이제 나이 다섯 살 이상 많은 형이 말하면 난 공책부터 켰어요. 공책 핀 다음에 이제 말 하나하나 토시도 틀리지 않고 받아 적었어요. 아 근데 진짜로 웃을 게 아니라 진짜요.
학생은 쉬지도 않고 공부하는 기계다.
아니 뭔 또 기계까지 엠에스지 들이붓네 그냥. 아니 제가 언제 기계라 했어요. 이제 사회생활에 비하면 비교적으로 힘들지. 아 씨발 모르겠다. 네 얼굴 그냥. 아 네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방송하는 거 너무 긴장돼가지고 방송 키기 전에 소주 한 두 병 마시고 방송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심심해. <laughs> 여기 어디야? 집 맞아요?
좀 내려가요.
수고했어요 형들.
수고하셨습니다.
공격팀 승리.
냄새님 팬이에요.
볼펜, 형광펜, 사인펜. 재미없냐? 오면 네가 방송해. 나 옛날부터 구, 아 천원원 감사합니다.
후라이팬.
어 후라이팬 좋았어 너. 좀 친해 개새끼 그냥. <laughs> 승급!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영상 보고 있는데 너무 재미있어요.
누구세요?
파이팅!
어! 여자다! <coughs> 자 이성균 목소리로 열심히 해봐요 우리. 파이팅 합시다. 일선 쓰겠습니다. 아 왜 트윗 안 해! 아 근데 이렇게 방송 다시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. 너무 재밌어 방송. 아니 저 안 그래도 오늘 저 감기 너무 심해갖고 방송 킬까 말까 한 이만 번은 고민했거든요. 나 막상 키니까 이게 감기약이 따로 없네 이 방송이라는 게.
좋아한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와 근데 큐큐 야무지게 타네 그냥. 파도 타기 타듯이 그냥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그냥 팽팽.
데이지님 어디 사세요?
세신 저 스물일곱 살에 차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타고 목소리 좋고 돈 잘 벌고 인기도 많고 얼굴도 잘생겼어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, 저 다산동 차은우.
다산동 차은우 같은 사람인데 다산초 율무차겠지. 씨발 같은 차라고 다 차은우 들은 줄 아나 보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에이 개새끼야. 야호! Shut the fuck!
내 폭탄에 범벅이 되어라.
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. 냄새가 골드계 버니버니님이 아니라 버니버니님이 radiant계의 냄새. 죄송합니다. 라이브는 처음인데 별로 욕은 안 하시네요. 아니 저 실제로 욕 잘 안 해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바라봤을 때 냄새라는 인물은 이제 약간 현실에서 고양이 같은 존재, 싸가지 존나 없는 그런 걸 생각하시는데, 저 현실의 냄새는 골든 리트리버 주인님 오면은 네 발로 막 달려가고 막 아 왜 이제 왔어 이러면서 애교 부리고, 뭐 씨발 주인님 막 어 주인 반갑고 추루 사왔냐 씹새야 막 이럴 줄 알았어요?
메이드 카페 직원이네.
아 몇 명이 있는 거냐. 아, 나 근데 진짜 이겨야 되는데 제대로 잘 안 되네. 야, 근데 이번 라운드는 어떻게 이겨줘라. 아, 씨발, 에임 뭐야, 오멘아. 아, 근데 우리 오멘 에임 방금 심각했다, 진짜. 아유. 아, 근데 우리 오멘은 왜 이렇게 못 쏴요? 이십이 데스 했네. 와, 나 지금 현재 라운드 이십일 라운드. 근데 우리 오멘 이십일 데스. 알뜰하게도 죽었다. 근데 진짜 지금 저 설거지 안 된 저 주방에 있는 가위로 제 마우스 선 그냥 잘라버리고 싶네, 그냥.
유선 마우스 무선 마우스로 만들어버려.
아, 그니까, 야, 마우스 한번 가지고 우리 집 와라. 내가 무선 마우스를 만들어줄란게. 이거나 먹어라, 오멘아. 아, 나 씹새끼.
공격팀 승리.
와, 야, 오늘 방송 너무 알차다. 플랫 승급과 동시에 바로 강등, 씨발. 와, 거의 생선 알탕인데요? 아, 그리고 나 한마디만 좀 하자, 여러분들. 아, 이거 좀, 이거 나중에 방송 다시 시작하면은 다시 썰풀라 했거든요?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, 그러니까 개 사이코패스 집 밖에 안 나가는 이제 은둔형 외톨이거든요? 근데 제가 난생 처음으로 이제 발로란트 스트리머 모임 자리를 갔어요. 근데 이제 거기서 첫인상 말하기가 있었어요. 근데 다 필요 없고, 이거 꼽주는 거였나요? 아, 그러니까 제가 이제 분위기가 어땠냐면은 다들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분위기 전향용으로 이제 술도 한 잔씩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손 들고 말했죠. 저 이제 첫인상 말하기 어때요? 해서 다 같이 오케이를 하고 했어. 근데 내 차례가 왔어. 그래서 뭐 대부분 좋았어요. 냄새라는 인물을 생각했을 때 이제 현실에서는 이제 사이버와 똑같이 욕을 겁날 줄 아는데 착하다, 순진하다, 잘생겼다 뭐 이런 소리 들었는데 이제 익명의 스트리머가 이제 저한테 그런 말 하더라고요. 냄새님 근데 코성형 엄청 잘 되셨네요? 이거 씨발 싸우자는 거 아님? 왜 거기서 내가 코성형했다는 걸 왜 밝히는 거예요? 너만 알고 있었잖아. 이걸 왜 말하는 거예요? 모두가 바라보고 있는 자리에서? 제가 이제 반사신경으로 이제 냄새토로 말했어요. 아, 왜 말해요? 막 이렇게 제가 막 소리 질렀거든요.